오늘 새벽부터 비가 아주 많이 내렸습니다. 오늘 새벽 예배를 나오는데 정말 비가 쉴 새 없이 내리더라고요. 집에서 새벽 예배 교회 오는 그 짧은 시간에 제 바지가 다 젖을 정도로 비가 좀 많이 왔는데, 아유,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오늘 새벽 예배에 성도님들이 오실 수 있으실까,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서 한참 기도를 하다가 예배 시간이 다 돼서 눈을 떠보니까 오늘 새벽에 이 엄청난 비를 뚫고서 많은 성도님들이 또 와 계시는 모습을 보았고, 지금 이 시간에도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고 축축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자리 이렇게 또 이 수요 예배를 드리기 위해 주님 앞에 나와 앉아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보면서 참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새벽 예배 나오신 분들도, 이 수요 예배 비를 뚫고 나오신 성도님들도 참 인생 제대로 사실 줄 아는 분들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앞뒤 양옆에 계신 분들과 우리 그렇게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인생 제대로 사시네요. 바로 여기에 앉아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야말로 세상 그 누구보다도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 우리의 인생을 제대로 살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은 인생을 딱 한 문장으로 정의해야 된다면 어떻게 정의하겠습니까? 우리의 삶이란 무엇인가? 인생이란 무엇인가? 이거를 깔끔하게 한 문장으로 정의해야 한다면 어떻게 정의하시겠느냐 하는 것이죠. 이제 이 사십 년 조금 더 살아온 제가 인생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라는 게 어불성설일 수 있겠지만, 그러나 제가 신앙생활을 하고 또 목회를 하면서 만나온 이 많은 어르신들을 통해서 저 나름대로 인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 문장으로 정의해 놓은 게 있습니다. 제가 오 년 전에 우리 옆에 있는 수원 창운대교회에서 이 청년들과 함께 팔, 구십 세 보훈 어르신들을 제가 섬긴 바 있죠. 제가 팔, 구십 세 이상의 이 보훈 어르신들을 섬기기로 결정을, 결정이 되고, 그리고 그 보훈 구역을 담당하는 이 구역장, 교구장 권사님을 처음 만나게 되었던 그날, 그 보훈 교구장 권사님께서 제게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젊은 목사님, 제가 우리 팔십 세, 구십 세 이 보훈 교구를 담당하는 권사인데, 제가 나이는 팔십이 넘었지만 매일매일 늙어가는 게 저한테도 너무 낯설고 새롭습니다. 팔십 년이라는 인생을 살았는데도 늙어간다는 게 저한테 너무나 낯설고, 예전엔 안 그랬는데 내 팔다리가 왜 이렇게 내 맘대로 안 움직이는지 매일이 새롭고, 내 생각과 마음과는 다르게 자꾸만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답답하고 꽉 막힌 말이 나가는 게 나로서도 너무나 황당하고 부끄럽고 낯설고, 이렇게 이미 늙었지만 매일매일 늙어가는 게 저로서도 처음인지라 많이 서툴고 실수도 많으니까 목사님도 젊어서 새로운 게 많겠지만 이미 늙은 우리도 매일이 새로워서 여전히 서툴고 실수가 많으니 이해해 주시고 우리 같이 새로운 길을 주님 안에서 걸어가 봅시다. 이게 팔십 세 넘은 그 보훈 어르신 교구를 담당하는 교구장님이 저를 처음 만나서 제게 하셨던 인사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권사님과 그 만남을 이루고 나서 거짓말 하나도 보태지 않고 밤새 그 권사님의 말씀이 생각이 나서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그렇구나. 우리 어르신들도 하루하루가 낯설고 새로운 거구나. 나는 젊은 나만 매일매일이 낯설고 새로운 줄 알았는데 팔십 세가 넘고 구십 세가 넘은 우리 어르신들도 매일매일 마주하는 하루하루가 새롭고 낯설었던 거구나. 아니, 그 생각을 하는데 돌아가신 우리 외할머니가 생각나서 너무나 또 마음이 아픈 거예요. 우리 외할머니도. 저는 우리 외할머니가 어르신이었기 때문에, 늙으셨기 때문에 저는 우리 외할머니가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생각했어요. 아니, 연세가 드셨으니까 이것도 아셔야 되고 저것도 아셔야 되고 모든 것에 척척 박사여야 되는 우리 할머니가 왜 이 생각도 못 하시고 왜 저 생각도 못 하시고 왜 그러실까? 그러면서 저하고 많이 다투기도 하고 저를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제가 할머니의 마음을 너무 속상하게 해드린 적도 많거든요. 근데 그 낮에 권사님의 말씀을 듣고서 밤잠을 못 이루면서 계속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우리 돌아가신 외할머니께 너무 죄송한 거예요. 아, 우리 외할머니도 하루하루가 새롭고 낯설었겠구나. 어제보다 오늘도 안 움직여지는 내 몸, 어제보다 오늘도 생각이 점점 더 막혀져만 가는 내 마음, 우리 할머니도 그게 참 낯설었겠구나, 새로웠겠구나. 나만 걸어가는 인생이 새로운 게 아니라 우리 할머니도 새로웠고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어르신들도 칠십 세든 팔십 세든 구십 세든 백 세든 모든 분들에게 내일이라는 것은 다 낯설고 처음 걸어보는 길이었겠구나. 내가 그걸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그러면 좀 더 할머니를 더 이해해 드릴 수 있었을 텐데.
그래서 제가 이 창운대교에서 이 보은지구를 사 년 동안 섬기면서 늘 마음속에 생각했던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인생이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인생이란 아이나 어른이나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이 처음 가보는 길이다. 이것이 제가 지금도 인생에 대해서 정의하는 저만의 인생 정의입니다. 젊은 저만이 아니라 앉아 계신 우리 어르신 성도님들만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은 다 가본 적 없는 낯설고 새로운 길을 가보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본 적 없는 길을 가는 그 길은 모든 이들에게 다 낯설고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가본 적 없는 길이기 때문에 그 길을 조금 더 편안하게 가기 위해서 우리는 늘 그 길 안내를 할 누군가를 찾고 붙잡고 의지하고는 하죠. 어떤 사람들은 가본 적 없는 그 길을 좀 더 편안하게 가기 위한 내 길잡이로서 책, 도서를 내가 가야 할 인생길의 길잡이로 여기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나보다 그래도 나이가 많은 연세가 있고 경험이 있는 분을 내가 가야 할 길의 인생 길잡이로 여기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사람도 못 믿고 책도 못 믿고 경험도 못 믿고 돈만이 내가 가야 할 인생길을 나를 인, 바르게 인도해 줄 길잡이다, 이렇게 또 여기면서 돈을 내 인생의 길잡이로 여기는 사람들도 있고, 또 종교심이 있는 어떤 이들은 돌멩이와 나무와 이런 자연의 화려한 것들을 내 인생길을 이끌어가줄 길잡이로 여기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 사용 설명서인 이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인류, 그들 중에 누구도 가본 적 없는 내일이라는 인생길을 유일하게 바르고 분명하게 이끌어줄 길잡이는 오직 그 길을 먼저 가시는 하나님뿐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 신명기 일 장 삼십 절 말씀, 신명기 일 장 삼십 절 말씀, 우리 상반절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너희보다 어떻게 하시는 하나님? 어떻게 하시는 하나님? 먼저 가시는 하나님.
우리 이 중에 사십 세든 오십 세든 육십 세든 칠십 세든 팔십 세든 내일의 인생길을 가보신 적 있는 성도님 계십니까? 아무도 없죠. 연세가 어떻게 됐든지 내일은 아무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내일 우리 가정 안에, 교회 안에, 이 나라 이 땅에 어떤 일이 일어날 줄 아는 사람, 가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딱 한 분은 미리 가 계십니다. 내일, 일 년 뒤, 십 년 뒤, 백 년 뒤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이 나라, 온 세계 열방, 그들이 나아가야 할 길을 먼저 가 계신 유일하신 분, 그분이 누구십니까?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야 할 인생길, 그 길을 먼저 가셔서 그 길을 닦아놓으시고 준비하시고 우리가 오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뢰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지만 그것이 대표적으로 나타났던 사건이 바로 우리가 이 주 전에 우리 노사무엘 목사님을 통해서 주일 설교를 통해 들었던 민수기 십사 장의 말씀, 바로 가데스 바네아의 열두 정탐꾼 사건이었습니다. 열두 명의 각 지파에서 선출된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하나님께서 먼저 가셔서 준비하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그 가나안 땅을 열두 명이 가서 정탐을 했죠. 이 열두 명의 정탐꾼은 똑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똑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과 풍성한 과일을 보았고, 똑같이 우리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위협이 될 만한 아낙자손을 보았죠. 열두 명 다 똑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긍정적인 것이든 부정적인 것이든. 그런데 같은 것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열 명의 정탐꾼은 올라가자 말자, 가나안으로 가자 말자, 뭐라고 얘기했어요? 가지 말자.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우리는 괜히 가나안으로 가면 다 처자식까지 죽임을 당할 뿐이다. 우리 하나님이 약속하신 저 가나안 땅에 가지 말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오늘날로 따지자면 예수 믿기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자. 하나님께 도전하는 말을 한 거죠. 그러나 두 정탐꾼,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만이 아니다, 우리는 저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전혀 상반된 주장을 했습니다. 차이가 무엇일까요?
분명히 인간의 육신의 눈으로는 열두 명 다 똑같은 것을 보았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 그리고 풍성한 열매, 그리고 이미 그곳을 지키고 있는 가나안 민족들, 아낙자손과 같은 자들. 그런데 갈렙과 여호수아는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이 보지 못했던 것을 영적의 눈을 열어서 그 땅에서 보고 온 것이죠. 뭘 보았겠습니까? 이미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 먼저 가서 준비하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먼저 가시는 하나님. 갈렙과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우리보다 앞서서 먼저 가셔서 준비하고 그 길을 닦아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을 영적인 눈을 들어 보았던 것이죠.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보다 먼저 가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있느냐 없느냐. 내가 나아가야 할 그 인생길, 그 길을 먼저 가서 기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자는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이요, 갈렙과 여호수아와 같은 사람이요, 내 인생길을 나보다 앞서가셔서 기다리고 계시는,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자들은 열 명의 정탐꾼처럼 그저 육신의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고 평가하는 믿음 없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수원성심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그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안을 열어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그 길, 그 길에 먼저 가셔서 기다리고 계시고 준비하고 계시는 그 약속을 반드시 신실하게 성취하시는 하나님, 먼저 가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갈렙과 여호수아가 우리는 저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올라가야 된다라고 주장할 때에 이 갈렙과 여호수아가 주장했던 근거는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가나안 땅에 가야 한다. 우리의 전투력이 저 가나안 민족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 우리가 가진 무기가 저 가나안 민족이 가진 무기보다 훨씬 더 세다. 우리의 인구가 저 가나안 인구보다 훨씬 더 많다. 이런저런 다른 근거와 이유를 들어서 가나안으로 가야만 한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열 명이 올라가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데 두 명이 올라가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다면 그럴듯한 근거를 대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무기가 많다든지, 우리가 저들보다 잘난 것들이 훨씬 많다든지, 뭐 이런저런 근거를 대면서 이야기해야 소수였던 갈렙과 여호수아의 주장이 먹히지 않았겠냐는 거죠. 그런데도 갈렙과 여호수아가 가나안으로 진군해야 된다고 주장했던 유일한 근거는 딱 하나였습니다. 뭐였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 하나님이 거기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 그거 말고는 다른 근거와 이유가 없었던 거죠. 민수기 십사 장 팔 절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갈렙이 이야기하는 거죠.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아멘. 다른 이유 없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떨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인생길을 나아가야 하는 유일한 근거와 이유는 우리가 남들보다 똑똑하기 때문도 아니고, 우리가 남들보다 재산이 많기 때문도 아니고, 우리가 남들보다 뭔가가 뛰어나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가야 할 그 인생길, 그 인생길에 나보다 먼저 가셔서 그 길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시기에, 하나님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먼저 가 계시기에 그 먼저 가시는 하나님만이 우리가 담대함으로 나아가야 할 우리의 삶의 유일한 목적이요 이유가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가데스 바네아의 사건은 당신의 인생길의 안내자를 영적인 눈을 들어 하나님임을 바라볼 것이냐, 아니면 여전히 육적인 눈만으로 세상의 것만을 바라볼 것이냐, 그것을 분명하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고 교훈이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 본문으로 삼아 함께 나누는 신명기 일 장의 말씀은 이 지도자였던 모세가 다시 한번 이 가데스 바네아의 사건을 돌아보면서 먼저 가시는 하나님을 우리 이스라엘의 또 각자의 인생의 길잡이로 삼아야 할 것을 강권하는 그런 장면이고 본문입니다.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여전히 자신의 경험과 세상적인 방법, 그저 잘 먹고 잘 사는 저 이방인들의 방법이 우리가 나아가야 할 인생길의 방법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모세가 정신을 차리라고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우리 다시 한번 삼십 절과 삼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먼저 삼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너희보다 아멘. 우리 삼십삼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삼십 절에서도 삼십삼 절에서도 모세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하는 하나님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에요? 삼십 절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리고 삼십삼 절에 보면 그는 여호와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너희가 있고 너희가 살아가야 할 장막을 쳐야 할 곳을 찾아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시고 인도하시며 그렇게 너희보다 먼저 가셔서 너희를 계속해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니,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렇게 너희보다 먼저 가셔서 너희가 가야 할 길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너희는 왜 먼저 가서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엉뚱한 가나안 민족들만 바라보면서 그들을 따라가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냐? 그게 지금 답답한 심정으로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던지는 말씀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늘 먼저 가셔서 우리를 기다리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먼저 가시기만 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저는 제주도에 살았기 때문에 스키장을 가본 적이 없어요. 뭐 제주도는 눈이 내리지 않는 나라기 때문이죠. 뭐 한라산 중턱부터는 눈이 내리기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제주도민이 살아가는 지역에는 눈이 내리지 않기 때문에 제주도에는 스키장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용인에 있는 총신대 신학대학원을 가보니까 신학대학원 바로 앞에 지산 리조트라고 스키장이 있는 거예요. 이 스키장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이 스키장이 오픈하는 일주일 동안은 무료로 스키를 즐길 수가 있어서 저는 대학원생이 돼서 처음으로 스키장을 가봤습니다. 이제 스키를 잘 타는 전도사님을 따라서, 선배 전도사님을 따라서 이제 스키장을 처음 가봤는데, 스키장을 가보면 산에서 내려오는 거잖아요. 근데 초급자가 내려오는 코스가 있고 중급자가 내려오는 코스가 있고 상급자가 내려오는 아주 이 급박한 각도의 그런 상급자 코스가 있는데, 저랑 같이 갔던 이 전도사님이 처음 스키장에 갔던 저를 데리고 상급자 코스로 올라갔습니다. 상급자 코스로 올라가서 제 발에 스케이트보드를 채워주더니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자, 여기가 산꼭대기잖아. 이 산꼭대기에서 저 아래까지 잘 내려오면 돼. 내가 먼저 가서 기다릴게. 그리고 자기가 먼저 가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저 산꼭대기에 혼자 남았는데. 그래서 그 상급자 코스에서 앞으로 구르고 뒤로 구르고 옆으로 구르고 그냥 온 몸이 멍투성이가 돼서 어쨌든 저 밑에까지 내려왔습니다. 이게 먼저 가시는 하나님의 모습이면 이런 하나님은 좀 문제가 있는 거겠죠. 내가 먼저 가서 기다릴게. 내가 저 아래 먼저 가서 기다릴 테니까 자빠지든지 뒤집어지든지 상처 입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알아서 와. 그 전도사님처럼 그랬다면 어떻게 그 먼저 가시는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겠어요? 제가 그때부터 그 전도사님을 고운 눈으로 보지를 못했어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무책임하게 내가 먼저 가 있을 테니까 알아서 와, 그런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 우리 하나님은 먼저 가실 뿐만 아니라 또 어떻게 하시는 하나님이신지 오늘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의 말씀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일 절 시작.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아멘. 우리 하나님은 저 우리가 가야 할 인생길에 먼저 가셔서 기다리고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나아가는 그 인생길에 인생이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이 먼저 가 계시는 그 길에 나아가는 곳곳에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를 그 품에 안아주시면서 함께 하시고 먼저 가시고 동행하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내 옆에 같이 있든지 아니면 저기 먼저 가 있든지 사람은 둘 중에 하나밖에 못해요. 그렇죠? 내 옆에 있든지 아니면 먼저 가 있든지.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오늘 신명기 일 장이 말씀하고 계세요? 먼저 가 계실 뿐만 아니라 동시에 지금 내 옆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 그 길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처럼 나를 품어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지켜주시면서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그 길에 도달하기까지 내가 바르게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길잡이의 역할을 해주시는 분, 바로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지금 모세는 오늘 신명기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백성들을 향해 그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먼저 가셔서 마냥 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이 아니시라, 먼저 가실 뿐만 아니라 그 길까지 모든 순간 매일매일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품어주시고 안아주시는 유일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린아이든 어르신이든 할 것 없이 우리는 모든 인생길을 다 처음 가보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내일은, 우리에게 있어서 다음 주는 상상할 수 없는, 때로는 두렵고 염려스러운 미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우리 민족이, 온 세계 열방이 나아가기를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우리가 가야 할 그 인생길을 먼저 가셔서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이고, 동시에 하나님께서 그 길을 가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를 안아주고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 의지하지 말고 이 세상의 재물과 돈과 명예 의지하지 말고 우리의 유일한 인생길과 길잡이, 길잡이가 되어주시는 먼저 가시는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 힘으로 삼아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